안녕하세요.
또 시작이다.
저번에 여기 다 토요일에 맛있는 걸로 알려드리고 하는데, 이거 오랜만에 진행 한번 해봤는데, 이건 그냥 재밌는 걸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얼굴 못생겼니?
와, 구독과 댓글, 시청자, 이거 멘트, 뭐 여러가지 다 많이 있는데, 이거 출연자 실시간 업데이트 아니고, 그냥 멘트 출연자 실시간 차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이미지 관련된 이거는 거 재미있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라 그랬는데. 그거 말고.
와,
이거 어디 갔지?
이거는 햇밤 슬라임입니다. 와, 기억나시죠?
아니, 금방 하는데 까먹어버려.
이게 먹는 거 아니고 당연히 말랑말랑하고 이 쫀득쫀득합니다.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아니, 어디 갔어? 내가 여기다 놨나?
<laughs>
여기다 놨구나. 버리는 게 아니라, 이게 립스틱이 그냥 버리기는 너무 아깝잖아요. 이거 거꾸로 이게 거꾸로
이거는 먹는 거 아니고 그냥 젤리 같은 거 말랑말랑합니다.
써야지 아깝잖아.
이거에서 젤리 같은 건 햇밤 슬라임인데 이거는 해서 정말 훌륭합니다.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만져본 느낌이 햇반 같아요. 햇반. <laughs> 말랑말랑 쫀득쫀득 물컹물컹. 만져보는 요렇게. <laughs>
이 밑에 들어있는 것도 엄청 많아요.
<laughs>
안 들어가, 이게.
요거는 햇밤에서 요거에서 슬라임인데
왜 이거 작은 게 있는데 어디 갔지?
요거에 있는 쌀이 이거는 딱딱합니다.
여기 있나? 아니면 여기다 넣어놨나? 아니, 저기다 넣어놨나?
이거는 여러 가지 많이 있긴 하고 여러 가지 많이 있긴 했는데 만져보고 싶은 게 떠올랐어요.
안 들어가네? 아, 이것도 안 들어가는데?
신호야, 신호야, 집에
어?
뭐가 없나?
와서 밥 먹었죠?
아니.
교회에서 먹고 왔죠?
응.
어, 이거 뭐야? 뭐 만드는 거야? 아빠 한 번만 만져볼게.
이거 도현이가 줬어.
이거는 더 안 되겠는데? 더 안 들어가서 못 파내겠네.
어, 이거 뭐지?
이거 먹는 거 아니고 이거는 그 말랑말랑한 거 있잖아.
마음에 들어서가
빰 슬라임.
응.
아니라 아깝잖아요.
이거 엄청 이거 말랑말랑한데.
이게 나중에
이게 잘 안, 덜 잘 안 지워지는 립스틱이야. 그래서 내가 이게 좀 오래 바르면 그냥 다른 거 다 자꾸 지워지는데 이게 조금 오래 가더라고.
신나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비싸지도 않아? 싸구려고 사지.
이거 뭔지 아시죠?
여보, 가자. 좀 더 있다가.
요거에서 요거 누르는데 엄청 신기합니다.
10분만 더 있어.
한번 보시겠어요?
10분만 더 있어.
꾹.
당신 아까 저거 뭐야 씻었냐? 오늘 아침에 안 씻었냐?
뭐를?
아침에 샤워 안 했어?
아니, 머리 감았어, 왜?
머리만 감았어?
어, 왜?
너 변기 닦으라는데 왜 안 닦았어?
짠.
아니, 닦아야지.
<laughs>
네가
아, 알아서 닦으라고 했어 내가. 못 닦으면 새로 산다고.
꾹. <laughs>
난 저런 거 싫으니까 보지 마. 어머야. 너 뜯어먹었어?
우와, 진짜 신기하죠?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찌면
나 이거 바깥에서. 왜?
어처구니 없어 죽어도. 이따 해, 이따가 교회 갔다 와서. 밖에 물 못 써. 그거 끓일 생각, 뜯을 생각 하지 마.
뭘?
세탁기 거기 호수 뜯을 생각 하지 말라고.
안 뜯어!
근데 어떻게 쓸 거야, 바깥에서?
요거는 이거 잘 찌는데 이거는 이거 모양이 이상합니다.
네, 저는 국수 먹었어요. 엄마, 신녀랑 준비하고
뭐를 준비해요, 만날?
우리 나갈 거예요.
또 찬양연습 안 가려고 그러는구만. 또 생계배고 뭐고 다 안 가려고.
아, 매트 깔고 이렇게 누워 그래서.
아이고, 싫어.
<laughs>
아, 좀 버스를 만들어주면 안 돼. 내 핑계 대고 또 이제 안 가려고 그러는 거야. 그냥 연습이고 뭐고.
미용실 가서 하면 되잖아.
좀 막, 난 정했구만 뭐. 내 핑계 대고 안 가려고.
시내도 안 가는데 뭐 어떻게 시내로 나가자고.
계속 헛소리 하는 거지 뭘.
짜잔.
이거 더 파야 되는데.
<laughs>
이걸로 팔까?
요거는 이거 돌려봅니다.
어우, 이렇게 다 많은데.
돌돌돌돌돌돌돌돌.
이것도 어머니 1년 쓰겠는데?
짜자잔. <laughs> 이거는 가정에서 말랑말랑한데 요거는 아주 중요한데 여러분들 이거 하고 싶은 것도 이거 햇밤 슬라임을 여기 사서 이거 해준 걸로
이거 싹싹 긁어서 쓰잖아요. 아니요, 솔로.
여러 가지에서 과학적으로 예술이라고 합니다. 한번 사봐서 이거 말랑말랑하고 그 재미있는 걸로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정말 여기까지 마치고 전 하루가 되기 소망과 이루는 여러분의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와.
너 엄마가 오늘 책 읽으라고 숙제 내준 거 있지?
네.
그거 읽어야 된다.
네.
나 국수 먹었는데도 왜 배가 허전하지? 나 요새 왜 이렇게 허기가 지지? 그러게, 씨.
동글, 동글.
간신히 2kg 뺀 것도 찌려나? 한 3kg 빼고 3kg 뺐는데 막 먹어갖고 놀고 막 술 먹고 막 놀아가지고는 도로 2kg 찌고 다시 막 해갖고 3kg 간신히 또 빼놓으면 또 며칠 있으면 또 술 먹고 또 그래갖고 또 도로 찌고 막 <laughs> 지금 계속 그러고 있어.
이것도 동글동글. 동글동글동글.
술도 많이도 안 먹는데 아유 씨, 그거 맥주 한두 잔이 그렇게 그냥 1kg가 확 가네.
여기에 빨래 어떻게 되는 거냐?
그건 안 돌려서요 어머니. 네, 그건 안 했어. 그건 빨래 많이 없어서 그냥 좀 더 있다 하려고 냈어.
됐고, 여기 넣고, 여기 꾹꾹 눌러주기 바라고.
안 묻혔, 내가 묻혔냐 그럼? 그게 저절로 그렇게 된 거야?
우와, 됐죠?
안 묻혔는데 제가 그런데. 이거 뭐야? 이거 휴지가 이게 뭐야?
이거는 뚜껑을 닫고
여기 왜 쓰레기가 이렇게 있어? 예.
이거는 끝이에요.
휴지인데 이걸 여기다 버리면 안 되죠, 어머니.
아, 정말 고맙고 좋은 구독과 댓글, 뭐 여러가지 멘트 출연자, 그 다음에 그 많이 댓글을 올려주신 당신들이 여러분의 재미있고 아름다운 것도 있고 소중한 기억을 바라는 햇밤 슬라임에 만지고 싶으면 꼭 시청자들이 많이 올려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휴지가 종이에요? 휴지는 종이가 저기 아닌데 거기다 버리면 어떡해요? 그럼 뭐 하려고 여기다 쓰레기 걸라. 다 거기다 버리지.
아름다워서 재미있게 있고 여러분이 재미있게 하는 것도 중요히 많이 있지만 여러분의 환영하고 재미있게 아름답게 그리고 기억해 덕분에 감사해서 열심히 재미있게 알아주도록 하는 마음을 다짐하겠습니다.
요즘 안 싸가요. 아이고, 저가 봐봐요. 하나도 안 빠지고.
정말 고맙습니다. 전 활용가 되길 바라고요. 이거는 그 다음 주 그리고 화요일부터 시작되는 거 업데이트 시키는데 여기까지 마치고 화요일하고 그날 수요일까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힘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거 틀어놔.
바이바이.
지가.
저거 지금 해놓은 거.